포르쉐. 포르쉐가 르망에 출전하잖아. 르망 이십사 시라는 경주가 있어. 지금 보면 저기 내구 레이스라고 써있지. 내구 레이스. 내구 레이스 출전 최고 클래스인 르망 레이스 구일구 하이브리드야. 구일구 하이브리드. 이거 어떤 거 같아? 예뻐?
그거?
어. 우주선 같지, 우주선.
응.
근데 이것도 보면은 헤드램프 보면 이렇게 네 개가 있잖아. 요즘 포르쉐 이 컨셉이야, 얘네들. 그 아이덴티티. 보면, 아, 이거, 이건 레고인데, 그 어쨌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여기 이 네 개가 뭐냐면, 오빠 그 구일일 지티쓰리도 보면은 네 개 불 들어있는 거 본 적 있지?
블럭이야, 블럭. 이거 레고?
걔는 그냥 디알엘이라 그래, 디알엘. Daytime Running Light. 낮에도 그 차의 존재감을 알게 해주는 그 존재인 거야. 그러니까 비엠더블유는 이렇게 두 개씩, 벤츠는 이렇게 눈썹 위에 눈썹 하나씩, 포르쉐는 네 개.
아, 응.
그래서 포르쉐는 어디서 보나 저 네 개가 포르쉐의 상징이야.
어, 어.
뒤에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거는 포르쉐가 르망에 나가서 이제 우승했던 차야. 르망.
그거,
천구백구십팔 년에 르망에서 철수를 해서 포르쉐가 다시 십칠 년 만에 돌아와서 우승했어.
음.
아우디가 독주를 하고 있었어. 포르쉐가 데뷔하자마자 그 다음에 포르쉐가 이겼어. 이거는 터보 S. 만약에 오빠 지티쓰리 안 샀으면은 이걸 샀었을 것 같아. 터보 S.
터보 S?
터보 S. 이 컬러는 지티 실버라는 컬러야. 지티 실버. 까레라 지티라는 차가 있었는데 그 까레라 지티에 썼던 이름으로 유명해졌어. 지티 실버라는 컬러가. 이건 오더 메이드 다 들어간 거야. 저 휠 같은 거 다 오더 메이드야.
아, 진짜? 그러네.
옆에 데칼 이런 거. 그리고 안에 이 안에 실내도 보면은 다 전부 다 가죽으로 돼 있지.
음.
이, 이 지티 실버 매력이 뭐냐면 가까이서 봤을 때 이 펄, 예진아, 이 펄 여기 이 차 샤넬백은 이 여기서도 고귀하게 반사되고 있네. 어? 파나메라.
하이브리드잖아.
어?
하이브리드잖아.
파나메라 중에 하이브리드 모델인 거야. 근데 이 차는 아직 우리나라에 승인이 안 돼서 못 팔고 있어. 언제 승인 날지는 아무도 몰라.
왜?
뭐 몰라, 뭐 환경부가 뭐 포르쉐 싫어하나 봐.
아니, 하이브리드 자체가 환경을 보존하는 건데, 왜?
그러니까 이게 환경부가 지네들 하고 싶은 대로 일을 하는 그런 느낌이 좀 있어.
There are many ways, but only a few turn out to be perfect.
전 세계적으로 아무런 문제 없이 팔리고 있는 차를 인증을 안
그니까.
There are many experiences.
해주는 게 말이 안 돼.
음. 아니, 지티쓰리도 들여오면서 왜 하이브리드를
There are many moments, but only a
아, 그때까지만
못 들여온 거야?
few become unforgettable.
해도 환경부가 이런 걸 안 했었어. 갑자기 이래.
파나메라 터보. 똑같은 범퍼도 터보 범퍼는 이렇게 좀 더 과격하게 만들어.
음.
그래서 더 세 보이고 더 예뻐 보이기도 하고.
음.
아, 만약에 세단을 사면 이제 S클래스를 살 거냐 파나메라를 살 거냐 고민을 하게 될 텐데, S클래스는 누가 봐도 기사 같아 보이고 좀 나이 들어 보이잖아.
음.
근데 파나메라는 그런 이미지가.
그럼 이거 세단, 세단이면 이거 편해?
이거? 편하진 않아. 아, 편하긴 편하지. 아, 일반적인 포르쉐에 비하면 훨씬 편하지. 왜냐면 에어 서스펜션을 제일 소프트하게 컴포트하게 해놓으면은 충분히 편하지.
타보고 싶다.
요즘 포르쉐가 밀고 있는 디자인이야.
아, 근데 그러면은 S클래스랑 비교할 게 아닌 것 같아.
이 차?
완전 달라.
그치, 느낌이 다르긴 하지.
다르지.
포르쉐가 지금 밀고 있는 이 뒤에 테일 램프 디자인 어떻게 생각해?
밤에도 저기도 들어와, 띠가?
어, 어.
약간 닌자, 닌자 알지?
어, 닌자?
닌자 거.
닌자 피글렛. 그러니까 얘네가 더 이상 바꿀 게 별로 없어. 왜냐면 구일일은 디자인을 바꾸면 사람들이 싫어하거든.
음,
왜냐면 이 차는 아이콘이야. 그러니까 포르쉐의 아이콘이야, 구일일은. 그냥 한번 구일일이 헤드램프를 동그라미에서 약간 이상한 물방울 모양으로 바꿨다가 사람들이 엄청 욕했어.
음,
예쁘지도 않고. 그래서 다시 원형으로 돌아왔거든. 그러니까 사람들이 환영하는 거야. 다시 원형을 지켰다고. 그러니까 바꿀 게 없는 거야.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뒤쪽은 바꿀 게 좀 있어.
음,
앞쪽에 헤드램프 원형 절대 건드리면 안 돼, 포르쉐는.
음,
얘는 봐봐. 테일 램프가 보면 지금 여기 요 주름이 생겼지, 요거. 얼마나 바꿀 게 없으면 이런 걸 만지겠어. 근데 이 주름이 봐봐. 밤에 이렇게 들어와, 불이 다 들어와. 근데 브레이크를 떼면은 지금 요 위에 요거 있지. 요것만 줄이 들어와. 뒤에서 보면은 광, 광선검이 뒤에 낀, 껴있는 듯한 느낌이야. 너무너무 예뻐, 밤에 보면. 근데 이거 봐봐. 이 디자인까지 이해가 돼. 터보는 연관성이 없잖아. 아무런 연관성 없이 그냥 저기만 파인 거잖아. 그러니까 이 매끈하게 가다가 잘 가다가 여기서 디자인을 잃어버리는 거야. 이거 뭐지? 무슨 디자인이지? 이 생각이 드는 거야. 그러니까 앞에 이 원형 헤드램프는 바꾸면 절대 안 돼. 포르쉐는 그 차에 대한 설명이 가능한 사람들을 옆에다 다 세워놨어요. 이게 훨씬 더 좋은 모터쇼의 풍경 같아요. 저기 수트 입은 여성분들은 차에 대한 설명을 다 해주시는 것 같아. 물어볼까? 가능한지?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여쭤봐도 되는 거예요?
네.
아, 진짜요?
아니요, 궁금한 거 없어요. 그냥, 그냥 여쭤본 거예요. 이거 어제까지 우리가 탔던 박스터.
응.
스포츠카는 컬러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에 따라 느낌이 천지 차이지, 그지?
어, 이 색깔 진짜 예쁘다.
완전 예쁘지? 이거는 Lava Orange라는 컬러야. Lava Orange.
이름도 귀엽네.
어, 라바.
오빠, 근데 지금 화면에 나오는 것보다 이걸 실물로 봐야 돼.
그치? 실물.
화면 별로 안 예쁘게 나온다.
어, 이게, 이게 왜 그러냐면 자세히서 보면 펄이 있어. 그 펄들이 조명을 받아서 이 화면 속에 보이는 이걸 왜곡시키는 거야.
아, 되게 진한 주황색인데, 그치?
어, 예쁘지? 근데 나 아무리 봐도 저 앞범퍼 저기가 마음에 안 들어.
컬러 진짜 예쁘다.
너무 평면적이야, 앞범퍼가.
아,
앞범퍼 흡입, 흡입구가 구일일이나 이런 거에 비하면 저 구일일 봐봐. 구일일 흡입구에 비하면 앞범퍼 여기 앞에가 너무 약간 성의 없게 디자인돼 있어.
아,
그치? 얘는 박스터랑 똑같이 생겼는데 루프가 있는 까이맨이라는 모델이야. 까이맨. 카이맨. 얘가 예뻐, 박스터가 예뻐? 어?
아, 얘도 예쁘다.
그지? 얘도 진짜 예쁘지?
어,
뚜껑 열리는 거 포기하면은 얘도 진짜 예뻐.
그러네.
루프 라인이 일단 얘 midship이거든. Midship. 엔진이 중간에는 midship이라서 그 옆에서 봤을 때 모양을 최대한 예쁘게 뽑아낼 수가 있어. 디자이너가 원하는 대로. 어?
오빠, 나 저거 반했어.
박스터? 씨엘에스 팔고 박스터 살까?
오렌지, 오렌지 컬러 너무 예쁘다, 진짜.
전 포르쉐 중에 저 휠이 참 예쁜 것 같아요. 이 휠. 이 휠이 제일 예뻐. 그래, 이 포르쉐 부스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차 뭐야? 뭐?
칠일팔, 칠일팔.
칠일팔 박스터? 저 제일 마음에 들어? 라바 오렌지?
아, 오빠, 진짜 예쁘다, 라바 오렌지.
어.
아, 근데 칠일팔 자체가 우리 시승할 때도 그랬는데 내가 여자한테 잘 어울린다 그랬잖아.
어. 저게 제일 예뻐, 여기서?
예쁘다, 진짜로.
지티쓰리보다 저게 예뻐?
어.
진짜야? 지티쓰리보다 이게 예뻐? 정말로? 거짓말 안 하고? 예진아, 이 마칸은 마칸 기본형 모델이야. 근데 안에 보면은 전부 다 가죽이야.
음.
가죽에 통풍 시트며 뭐 안에 천정은 알칸타라로 다 돼 있어.
진짜네.
여기에 없던 이 에어덴까지 달려있어. 헤드램프도 피디엘에스 플러스 옵션 들어가고, 램프 들어갔고, 파노라마 루프 들어갔고, 그리고 익스테리어 색상으로 도색된 사이드 블레이드 있지. 여기가 원래 플라스틱이야. 근데 여기조차도 다 사파이어 블루로 도색이 된 거야. 뭐 black high gloss exterior 패키지 이런 거 다 옵션 쓸데없는 거 다 들어간 거야. 스포츠 chrono 패키지 원래 들어가야 되고, 휠, 그리고 서스펜션도 들어가 있어. Active suspension management.
보스 서라운드.
어, 뭐 smoker 패키지, 담배, 재떨이.
아.
이래서 옵션 가격이 삼천이백만 원이야.
네?
차 가격은 칠천오백이다.
음, 일억 넘어갔네.
포르쉐는 옵션 넣기에 따라 차가 너무 달라져.
어.
구일일 R이다. 똑같이 생겼네. 와, 구일일 R은 진짜 사고 싶다. 포르쉐 라운지는 뭐가 있을까? 벤츠보다 맛있을까 맛없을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포르쉐 라운지가 벤츠 라운지보다 훨씬 좋다, 그치? 야, 어쩐지 맛있다 했더니 포시즌즈였어요. 서울 모터쇼는 월드 프리미어가 없어.
세계 최초?
세계, 세계 최초로 공개하는 모델을 월드 프리미어라고 하거든. 그래서 국제 모터쇼로 가기에는 관람객 수는 많은데 자격이 별로 없는 거야. 서울 모터쇼의 세계 최초 모델 공개를 하려면 메이커들이 좀 한국 시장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데 앞으로도 그럴 일이 없어. 그래서 참 안타까워. 모터쇼가 점점 더 볼거리가 없어지고 있어.
기사도 그렇게 뜨더라고.
모델들밖에 볼거리가 없어. 모델들. 그지?